Pursue라는 이제 표현이 있었는데요. 추구하다 또는 뒤쫓다라는 뜻인데 보통 이제 뒤쫓다라는 그 말을 대표적인 의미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뒤쫓다, 우리가 만약에 어떠한 꿈을 뒤쫓다라는 건 뭐예요? 그러한 이상을 추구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추구하다, 뒤쫓다 이런 둘 다 뜻이 있지만 우리가 뒤쫓다를 대표 의미로 생각을 하고 계시면은 추구하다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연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거를 뒤쫓을 수는 없죠. 꿈을 뒤쫓는다고 표현하지만 그런 건 추상적인 거죠. 추상적인 거를 뒤쫓는다는 건 결국에 뭐예요? 추구하다라는 말이 되는 거기 때문에요. 무슨 말씀인지 되시겠죠? 자, 그녀는 의사가 되기를 추구한다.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은요. She wishes to pursue a medical caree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녀는 wish to pursue. 뭐를 뒤쫓고 싶어 해요? A medical career. Medical career를 뒤쫓고 싶어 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시겠죠? 자, 경찰이 빠른 속도로 그 차를 뒤쫓았다. 자, 경찰 영어로 뭐라고 하죠? Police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제가 지난 시간에 police랑 the police의 차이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 자, police pursued. 자, 경찰이 뒤쫓았다. Police pursued. 너무 쉽죠? 근데 뭘 뒤쫓았어요? The car. Police pursued the car at high speed. 빠른 속도로 자동차를 뒤쫓았다. Police pursued the car at high speed. 자, 그 다음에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서 완벽을 추구해서는 안 됩니다 라는 표현 한번 영어로 해볼게요. 자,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서 완벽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너는 pursue를 하면 안 된다라고 이제 이렇게 표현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you should never pursue. You should never pursue. 뭐 you don't have to pursue, you must not pursue. 여러분이 뭐 어떻게 표현했든지 간에 뭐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겠죠. 살짝 뉘앙스의 차이니까는요. You should never pursue. 뭘 쫓으면 안 된다고요? Perfection in anything you do. 네가 하는 그 무엇이든지 간에 너는 완벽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 You should never pursue perfection in anything you do. 이렇게 pursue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